나쁜 자세, 비정상적으로 앉아있기 때문에 주요한 부담이 척추에 가해집니다. 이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간단한 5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팁은 앉는 자세를 바로잡는 것입니다. 앉아있을 때는 등을 곧게 펴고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두세요. 모니터나 화면을 눈높이에 맞게 올바르게 배치하세요. 두 번째 팁은 서 있는 자세를 교정하는 방법입니다. 평소에 서 있을 때는 어깨를 편안하게 하고 곧게 펴세요. 옆에 거울이 있다면 옆에서 봤을 때 귀가 어깨와 정확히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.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휴대폰 사용입니다. 우리는 보통 이렇게 사용하죠. 오랫동안 고개를 숙이고 휴대폰을 보면 text neck 증후군이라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상적으로는 목을 숙이지 않고 이렇게 휴대폰을 눈높이에 맞춰 들어야 합니다. 네 번째는 형제 자매 자세입니다. 수면 자세는 사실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. 우리는 하루에 약 8시간을 이 자세로 보내기 때문입니다. 등이나 옆으로 자든 엎드려 자는 것, 즉 얼굴을 아래로 하고 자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 중요한 팁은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것입니다. 플랭크와 브릿지 운동을 하면 코어와 복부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